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이번 영상은 묵혼 가이드 시리즈의 마지막 편으로 문파 피브이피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공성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묵혼의 공성전은 묵혼성을 차지할 문파를 가리는 컨텐츠로 성주가 되면 엔피씨에게 물건을 구매한 유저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그 세금을 수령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지게 됩니다. 상점 엔피씨에게 구매하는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회복제가 있는데요. 생명력이나 내력을 채우는 회복제는 모든 유저가 꾸준히 구매하는 상품이고 가격 또한 제법 되기 때문에 성주가 되어 세금을 징수한다면 상당히 많은 재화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공성전은 이 주에 한 번 진행되는데요. 격주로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공성전의 참여 신청은 공성전이 있는 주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성전은 수성 측과 공성 측의 대결로 진행되는데요. 동맹 문파 또한 공성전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원이 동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성전은 공성전 전용 맵에서 진행되는데요. 성 내부에 있는 각인석에 각인을 진행하는 것이 공성전의 핵심입니다. 수성팀은 공성팀이 각인을 하지 못하도록 지켜야 하며 공성팀은 수성팀의 방어를 뚫고 각인에 성공해야 되는데요. 상징물을 클릭하면 십 초 동안 각인 상호작용을 시작하고 죽지 않고 각인에 성공하면 공성팀이 이제는 수성팀이 되어 각인석을 지켜내야 합니다. 공성전이 진행되는 한 시간 동안 공성팀과 수성팀은 제한 없이 계속 바뀔 수 있는데요. 한 시간이 흘러 공성전이 종료되는 시점에 수성을 하고 있는 수성팀 문파가 공성전에 승리하게 되고 이 주 동안 성주 문파가 됩니다. 상징물에 각인을 하기 위해서는 십 초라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성팀은 각인 중인 캐릭터가 죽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고 수성팀에서는 각인을 하지 못하도록 각인 캐릭터를 빠르게 죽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캐릭터가 죽으면 지정된 위치에서 부활하는데요. 수성팀은 왼쪽 포탈에서, 공성팀은 오른쪽 포탈에서 부활하게 되는데 수성팀이 복귀거리가 더 길고 공성팀의 복귀거리가 더 짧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각인 위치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 경우 공성팀이 부활 이후 더 빠르게 합류할 수 있기 때문에 공성 쪽이 조금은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공성 쪽은 십 초 동안 버틸 수 있는 강력한 캐릭터가 각인을 진행하는 동안 전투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성전의 승리는 제일 마지막에 수성인 쪽이 승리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한 시간씩 전투를 할 필요가 있을까? 마지막 십 분 남겨놓고 입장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공성전이 시작하고 오 분이 지나면 외성문 앞쪽에 이 분마다 몬스터들이 등장합니다. 이 몬스터를 처치하면 몬스터를 처치한 캐릭터는 공성전 진행 시간 동안 스탯 중 한 가지가 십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리젠되는 몬스터를 계속 잡는다면 상당히 높은 수치의 추가 스탯을 확보할 수 있고 최종적으로 각인석을 두고 전투를 벌일 때 상당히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성전의 승률을 높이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공성팀이 되었을 때 각인을 일부러 진행하지 않으면서 공성팀의 포지션을 유지하고 부활거리가 가깝다는 이점을 활용해서 몬스터가 젠되는 위치를 지속적으로 사수하며 전투를 벌이는 것입니다. 몬스터 젠자리를 확보할 수 있다면 더 많은 몬스터를 잡을 수 있고 이를 통해 높은 스탯 보너스를 챙기고 공성전이 오 분에서 십 분 남았을 때 각인석을 두고 최종 전투를 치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는 규모가 서로 비슷한 경우에 적용되는 이상적인 이야기고, 그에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는 동맹 문파를 구해서 애초에 더 많은 세력을 형성한 상태에서 공성전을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아무리 전략이 좋더라도 전력에서 차이가 난다면 뒤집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십사 년 구월 첫째 주에 본 서버에서 공성전 탐방을 진행했는데요. 지난 공성전에서는 수성팀과 공성팀이 있어서 이번에도 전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번 공성전에서는 공성 쪽에 참가팀이 없어서 아쉽게도 전투하는 장면을 구경하지 못했습니다. 공성 쪽에서 움직임이 없어서 수성한 팀도 최소 인원만 참여해서 안전하게 수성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동맹 문파에 많은 인원이 모여야 하는 공성전인 만큼 매 공성전마다 화력이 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참여율에 따라 이번 회차는 공성 쪽에서 패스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공성전은 최강의 문파를 가린 콘텐츠인 만큼 공성전의 진행과 결과는 모든 유저분들의 관심 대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추후에 대규모 전쟁이 터지는 공성전이 발생한다면 그 현장을 영상으로 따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성전은 매일 밤 진행되는 요새전과는 달리 한번 점령에 성공하면 이 주간 유지가 가능하고 보상의 규모도 훨씬 크기 때문에 규모가 있는 문파라면 누구나 꿈꾸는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묵혼에서는 동맹을 맺고 공성전을 진행하는 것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 새로운 상황과 구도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이 가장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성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밀호랑이 준비한 공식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이드 영상을 준비하면서 묵혼에 대해 더욱 알아가게 되고, 그러면서 묵혼의 매력에 빠져서 아주 즐겁게 플레이했는데요. 게임 내에서 좋은 분들을 만나 도움도 받고 함께 플레이하면서 유저 간의 정도 느끼고 온라인 알피지의 향수도 느낄 수 있었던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밀호랑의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앞으로는 묵혼 안에서 협객 밀호랑으로 지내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며 가며 마주쳤을 때 인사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즐거운 묵혼 즐기시길 바라면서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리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묵혼과 밀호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